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당연히 조합 소개입니다. 오랜만에 슈퍼 드래곤, 슈퍼 자이언트를 활용하는 공격이 있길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상대방 공격인데 일단 12시에 그냥 로켓창을 바로 던집니다. 피닉스를 붙여왔고요. 그러니까 로켓창을 바로 던지겠죠. 그 다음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석궁한테 안 맞도록 해주고요. 12시 라인을 계속해서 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내전탑은 일부러 가린 건 아닌 것 같고 모르고 가린 것 같고요. 이제 투명 남은 걸로 계속해서 가려주면서 라인 정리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복제도 하나 있고 분노도 하나 있고 아이스도 하나 있습니다. 올 투명이 아니죠. 자, 모놀리스까지 일단은 정리가 되고 있고요. 영웅 장비를 한번 확인해보면은 미니언 프린스는 다크 구슬과 보디가드 인형이고, 워든은 무적과 분노 보석이고요. 아처퀸은 자이언트 화살과 힐러 소환입니다. 이제 투명이 없기 때문에 후크타워가 땡겨갔네요. 오히려 후크타워가 정리됐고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고, 지금 자이언트 화살을 쌓아가지고 대공포를 뭘 잡은 거야? 하여튼 잡아냈고, 그 다음에 이제 슈퍼 드래곤이 들어갑니다. 원래 이제 후크타워한테 안 딸려가고 방출기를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죠. 후크타워는 딸려가봤자 뭐 이제 거북선밖에 없기 때문에 주변에. 그리고 이제 슈퍼 자이언트는 그냥 아처퀸 몸빵용으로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처퀸 몸빵용으로 사이드 쪽에 같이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홀 쪽에 비행선을 던져가지고 어떻게든 복제를 써주고 분노를 깔아가지고 홀방에 떨어졌습니다. 이러면 이제 예티라던가 슈퍼 예티가 둘 중에 하나가 복제가 되면은 뭐 홀은 충분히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6시 쪽으로 대부분 이제 병력들이 왔네요. 예티하고 이제 슈퍼 예티는 저 반대쪽에 있는 방타들을 좀 정리해줬고요. 역시 저 일렉트로 마이트죠? 엄청 세네. 아직 이제 다크 구슬이 안 빠졌는데 다크 구슬은 임페 쪽으로 볼 때 던져주면 되는데, 지금 슈퍼미니언이란다. 미니언 프린스가 이상한 쪽을 보고 있죠? 여기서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제대로 안 날아갑니다. 원래라면은 요 뒤쪽으로 쏴줘야 되는데 제대로 안 날아갔죠. 하지만 아직 병력이 많습니다. 미니언 프린스는 먼저 죽었고요. 근데 이제 미니언 프린스가 소환한 보디가드들이 이제 몸빵을 대주면서 슈퍼 드래곤이 멀티개조 타워를 잡아줬고요. 아처퀸이 힐러를 아까 초반에 소환한 걸 그대로 달고 가다 보니까 뒤쪽에 방어 타워가 몇 개 안 남아서 이렇게 이제 완파가 된 것 같습니다. 역시나 스니지 붙여가면 상당히 좋죠. 스니지가 계속해서 보거스를 소환하기 때문에. 그리고 슈퍼 자이언트는 왜 안 죽었냐 얘는. <laughs> 자, 리코스 정리되니까 퀸이 죽을 건덕지가 없죠. 이렇게 이제 내전탑 3개하고 훈련소, 금강이 정리되면서 완파가 나온 공격이었습니다.
자, 당연히 뭐 이 공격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공격도 이제 더 나왔으니까 제가 녹화 버튼을 누른 거겠죠. 자, 17번을 또 들어가서 슈퍼 드래곤과 자이언트 두 마리 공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나 로켓창을 초반에 던져가지고 싱글임페 라인을 일단 정리합니다. 야, 이거 많이 레벨 올렸네요. 후크타워. 저는 아직 후크타워 엄청 낮은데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뭐 올릴 수나 있을란가 모르겠다. 자, 로켓창을 다 던지니까 이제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방어타워들을 더 정리합니다. 방출기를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죠. 이번에는 스피릿 폭스가 아닌 이제 피닉스로 투명 써서 전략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방어타워들을 가려가지고 오라 데미지로 잡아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려주면서 진행하는 게 좋아요. 자, 장인의 집 잡으면서 오라 데미지에 지금 살짝 안 걸리니까 뒤쪽으로 가가지고 멀티 아처타워 잡아줬고요. 반대쪽 방출기 라인도 지금 정리되고 있습니다. 투명이 두 개나 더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정리가 되겠죠. 자, 한 번 더 가려주면서 오라 데미지로 거북선 처리가 될 것 같고, 멀티 아처 타워도 피닉스가 달려있고 부활이 된단 말이죠. 부활이 되면은 여기 미니언 프린스 체력까지 좀 많이 깎아줄 것 같습니다. 후속계 체력도 많이 깎았고요. 미니언 프린스는 잡아주기까지 했어요. 완전 좋고요. 피닉스가 후크타워한테 끌려갔네요. 역시나 자이언트, 슈퍼 자이언트를 넣어가지고 아처키 몸빵 대주고 자이언트 사살을 싸가지고 어쨌든 자이언트가 3개네요. 그 다음에 이제 슈퍼 드래곤이 6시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비행선이 들어가는데 아마 이게 홀 쪽으로 보내겠다기보다는 요 센터 쪽에 떨궈가지고 복제를 쓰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시즈 머신은 후크타워한테 안 딸려갑니다. 그냥 스턴 효과만 걸리고 그 자리에 멈추는데 분노를 깔아준다고 하면은 복제랑 슈퍼 예티나 아니면은 예티가 복제되면서 방타들을 정리해주겠죠. 여기서 이제 다크 구슬도 이쁘게 들어가면서 아처퀸도 좀 살려주고 있고요. 근데 힐러가 이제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아처퀸은 여기서 죽고 이제 슈퍼 드래곤밖에 안 남았습니다. 보디가드들이 이제 몸빵을 해줄 때 역시나 슈퍼 드래곤들이 싱글을 잡아줬고요. 미니언 프린스는 지금 죽었지만 여기는 지상방타입니다. 슈퍼 드래곤이 충분히 정리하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홀하고 투명마법 타워 남아있는데 지금 슈드가 너무 많습니다. 슈드가 뒤에 너무 많고 투명마법 타워는 발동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가 한 개 있단 말이죠. 아이스로 이때 홀을 한번 얼려준다고 하면은 뭐 충분히 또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계속 돌고 있습니다만은 워든이 죽었죠? 홀 때문에. 자, 근데 슈드와 이제 워든이 죽으면서 스니지가 분노하면은 셉니다. 분노하면 세기 때문에 홀 충분히 잡고요. 17호는 또 홀폭댐, 독댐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피해 없이 남은 슈퍼 드래곤. 아까 8마리 넣은 것 같은데 둘, 넷, 6마리, 2마리밖에 안 죽었습니다. 슈퍼 드래곤이 여전히 강력함을 또 보여주는 공격이 아닌가 싶고요. 자, 하나의 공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공격 간 친구가 또 공격을 들어간 건데 아까 첫 번째 공격한 친구랑 다 계정인 건지 같은 계정인지 동일인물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뽑아가는 유닛 구성이라든가 영웅 장비 구성이 똑같습니다. 아마 동일인이겠죠. 장인의 집을 다 정리하고 이제 멀티개조 타워 장거리 모드로 이동을 할 때 여기서 이제 로켓창을 던져주네요. 임페 잡으면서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이 될 것 같죠. 오른쪽 거북선 뒤쪽으로 들어가면서 라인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로켓창을 이제 다 던지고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이제 모놀리스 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아, 근데 오른쪽으로 가네요. 가운데를 파먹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그냥 가는 대로 두나봐요. 딱히 뭐 투명으로 방타를 가리거나 하지 않고 뭐 이제 비행선으로 센터에 복제를 써도 충분히 개이득인 부분이니까. 근데 이번에는 좀 빨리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투명이 없네요. 이미 다 썼네. 아처퀸까지 잡아주면서 싱글 임페는 못 잡고 빨콩을 또 피닉스가 걸러줬네. 이거는 좋네. 그럼 방출기가 불지 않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번엔 자이언트 화살이 방출기하고 대공포를 잡았고 퀸 쪽에 그냥 슈드를 넣어버리네. <laughs> 그럼 퀸은 어디로 가라는 거야? 밑으로 가라는 거야? 자, 슈자가 몸빵할 때 슈퍼 드래곤이 지금 로챔을 잡아줬고요. 무적을 써가지고 비행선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복제를 홀 쪽으로 약간 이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스턴 효과가 걸리니까 멈췄다가 복제를 살짝 안쪽에 써줬죠? 자, 안쪽에 써주고 분노 깔아주면은 예티 마이트가 있기 때문에 슈퍼 예티, 일렉트로마이트도 있어서 홀까지 충분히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아직 다크 구슬이 안 나갔습니다. 다크 구슬은 요 이쪽을 볼 때 쓰면 될 것 같은데, 위쪽을 볼 때. 자, 홀로 약간씩 공격을 당하고 있고, 보거스가 여기 거북선을 잡아주고 있고요. 다크 구슬이 이번에도 약간 좀 애매하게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아처퀸이 슈자가 왼쪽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아이스로 퀸을 살려줄 것인가 과연. 좀 아프긴 한데. 자, 홀은 이미 날라갔고요. 근데 힐러가 없어서 퀸을 살리기보다는 그냥 나중에 슈퍼 드래곤을 살리는데 나중에 대공포를 한번 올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라바는 슈퍼 드래곤이 터트렸고요. 야, 이거 슈드 되게 많이 산다. 일렉부츠 라인 정리 피닉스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예티 복제가 홀을 잡아준다고 하면은 슈드가 또 6마리가 살아있는 것 같죠? 7마리가 살아있습니다. 여기 3마리가 있고요. 여기 2마리, 밑에 2마리. 그러면은 7마리 맞지? 8마리가 들어갔는데 7마리. 말이 안 되는 공격 조합인 것 같습니다. 뭐 개체수는 드래곤보단 적게 갈수록 갈 수밖에 없지만 워낙 한 개 한 개가 강력하다 보니까 이런 공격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완파 못하고 졌쥬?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슈퍼셀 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훈련 포션이란다. 장인 포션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야 이거 왜 오류가 나는 거야. 그리고 클래시데이 스페셜이라고 이렇게 싸게 파고 있는 거 있고, 그리고 슈퍼셀 스토어 요거 안 받으신 분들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야 왜 이러는 거야. 그리고 지금 13주년 기념으로 여기 지금은 안 나와 있지만 분명히 이벤트 상품들이 많이 나왔을 거니까 혜자스러운 게 구입하실 분들은 Creator code FAD 빠다를 소문자 대문자 상관없이 일주일마다 초기화되기 때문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